아, 한 가지 복음의 메시지만 가지고 광고 회사를 운영한다는 것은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어떻게 그걸 뿌려 가시는지 조금 걱정이 돼서.
음.
네.
그렇죠.
어, 어떻게, 어떻게 하시는
<laughs> 기업,
음.
거예요?
돈이 많은 기업체들의 무슨 의뢰를 받는 것도 아니시고요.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하나님께서 어, 저의 필요를 늘 채워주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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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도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제가 어, 그런 거에 대해서는 염려를 하지 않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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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어, 기도 골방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셔서 많은 그런 작품들을 만들게 됐, 이렇게 그 스케치하게 됐는데 어, 정말 돈이 없으니 이걸 제작할 수 없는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결제 양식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올려드렸어요.
음.
하나님 결제해 주세요.
<laughs> 하나님 결제해 주세요.
네, 그랬는데 음, 그날 아침에 어, 저희 지인 중에 해운회사를 하는 그런 지인이 있습니다.
<laughs> 음.
그런데 그 회사 이름을 제가 지어줬는데 아크라인이라는 회사입니다.
음. 음.
방주라는.
어.
음.
음, 그래서 어, 이 회사 사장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아침에.
음.
그래서 어, 저도 이제 그냥 모르고 갔는데 이 사장이 해운회사 캘린더를 만드는데
음.
음.
늘 그런, 그, 그런 형식은 말고 자기는 문서 선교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음.
어허.
그래서 혹시 이런 거 아니냐고 제가 이제 아침마다 기도하면서 그 스케치했던 그 스케치북을 어, 자리에
음. 음.
<laughs>
내놓게 됐습니다.
네.
그랬더니 아, 이 친구가 무릎을 치면서
음.
아.
자기가 찾는 게 이거라고.
음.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 어, 결제를 올려드렸는데
음.
음.
어, 천사가 이렇게 당신에게 만나게
<laughs>
<laughs> 결제가 났네요.
해주신 것 같다.
아.
네, 그래서 어, 작품의 모든 제작 비용을 어, 지불을 해줬고요.
음.
그래서 첫 열매를 수확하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아.
그렇군요.
그 열매를 가지고 어, 첫 작품이니까 제가 상업적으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제가 아는 많은 존경하는 목사님들에게 전달하게 됐는데요.
음. 음.
특별히 백 주년 기념교회 그 이재철
음. 네, 네, 예,
음.
목사님께서 어, 직접 전화를 주셨어요.
예.
음.
음.
그래서 어, 저를 격려해 주시고 또 아주 좋은
음.
음.
귀한 일이다라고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아주 힘이 됐고요.
네.
또 다음 날은 그 어느 잡지사에 청탁을 하셔가지고 저를 취재하는
음.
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 다리도 놔주시고 소개도 해주시고요.
네,
<laughs>
어.
그래서 제 작품을 그 잡지에 계속 연재할 수 있도록 복음 광고를, 그래서 한 삼 년 정도를 계속 그 복음 광고를 그 잡지사에 연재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음. 어.
음.
그 열매들이 계속해서 다른 분들에게 또 소개가 되면서 좀 그래도 알, 많이 알려지게 되셨겠네요.
음. 음.
어, 복음 광고는 많이 알려지게 됐는데 어, 수입은 제로였습니다.
음. 음.
<laughs>
어, 그래서
<laughs> 아유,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게 수익, 수익성 구조가 돼야 되는데 그게
음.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어, 어떻게 하면
쉽지는 않죠.
음.
이 어려움을 타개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 전시를 해야겠다라는
음.
음, 음,
소망을 주셨어요. 제가 어, 광, 복음 광고를 시작할 때쯤에도 제 비전이
음.
음.
어, 복음 광고를 전시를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제가 어, 김동호 목사님
음.
네, 네.
어, 청아람에서 어, 전시를 하는 걸 우연히 보게 됐는데,
음,
음.
아, 참 좋은 장소겠다.
음.
음,
그래서 제가 김동호 목사님께 페이스북으로
음, 음.
음.
메시지를 보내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사랑하고 존경하는 목사님,
네.
음.
제가 이러이렇게 해서 어, 광고로, 복음 광고를 하고 있는 사람인데 어, 저의 간증을 곁들이고
음. 음.
음,
어, 제가 이 작품들을 어, 청아람에서 전시를 하고 싶다라고 어,
음.
음,
메시지를 보내드렸는데 아무런 음, 대꾸가 없으셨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어, 제가 다음날 너무 좌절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내가 물러서면 안 되겠다.
음, 음,
음.
그래서 목사님 양해를 구하고 제가 한 작품 한 작품씩 매일
음,
음.
에세이를 써서
음.
음,
제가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용서하십시오라고
음. 음.
음,
양해를 구하고 매일 제가 그 작품을 올려드리게 됐습니다.
음.
그런데 제가 김동호 목사님 말씀도 참 좋아해서
음,
음.
그 말씀에 그 기억나는 것들을 또 인용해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어 그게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작품을 올리게 됐는데 어, 묵묵부답이시니까
음. 음.
음,
내가 이거 계속 해야 되나 하고 되게 좀 실망스럽기도 하고 뭐 하는 건가 하는 생각도 하게 됐는데
음. 음.
음,
어, 십 일째 만에 답글이 와셨어요.
음.
그래서 아주 너무 훌륭한 작품이다.
음.
그리고 어, 좋은 전시회가 될 것 같다고 말씀을 그 직원들한테 다 얘기해 놓으셨으니까 전시를 하라고.
음.
그래서
어.
음,
제가 어, 전시를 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음.
과감하게 두드리고 구하시네요.
예. 음.
네.
그리고 또 받으시고요.
그리고 끝까지, 끝까지 가고.
예. 예. 그 하나 예로
참, 네.
네.
그 제가 이천십이 년도 석창우 화백과의 만남이 그런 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이분을 잘 몰랐어요, 저는.
음.
그런데 어 제가 그 사람 편을 만드는데 어 제가 한 해 전에 만들었던 그 수묵화 작가에게 맡겼는데
음,
음.
오 개월이 지나도 하나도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일필휘지로
음.
음, 음,
그리지 않으면 그릴 수 없는 게 사람이더라고요.
음.
어,
그런데 제가 새벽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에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하면 열릴 것이야 하는 이 말씀을 주셨는데, 어, 그날 새벽 기도를 끝나고 어, 집에 돌아와서 페이스북을 열어보게 됐는데 아침마당에 이 석창호 화백이 시연하는
음. 음.
음.
장면을 제가 보게 됐어요.
네.
근데 제가 그리려고 하는 동행편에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 석화백님한테 연락을 드리게 됐고, 어, 또 만나서 교제하면서
음. 음.
음.
어, 여러 가지 그런 좋은 말씀을 나누게 됐는데, 이분의 그 팜플렛, 그것을 제가 선물 받게 됐는데 그 팜플렛의 표지에
네.
음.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이 기록돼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나게 하셨구나.
아멘. 아, 음.
그래서 석화백에게 그 이야기를 했더니 어, 그림에 동참하겠다고.
음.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에 이 사람편을 함께 작업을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었습니다.
음. 아.
네.
참. 제가 그 블로그 들어가서 이렇게 보니까 외국인이 이렇게 백 마이너스 일 그 전도지 들고 되게 기뻐하는 모습이 있는데 외국인들에게도 굉장히 강력하게 어, 아주 짧기 때문에 이해하기 정말 쉬운 그런 전도지일 것 같아요.
네네. 네.
반응은 어때요?
네, 아주 쉽고 또 시각 언어이기 때문에 만국 공통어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영어보다도 훨씬 더 위력이 있고요.
음,
<laughs>
어, 비주얼의 임팩트로 인해서 어, 굉장히 감동을 받는, 그래서 정말 그 좋다고 엄지손가락을 보여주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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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깐느는 그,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집사님에게는 의미 있는 장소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어, 심지어는 뭐 바울이 다메섹에서 변화된 것처럼 나의 다메섹이 깐느라고 그러신다면서요.
음.
<laughs>
네, 저의 어떤 신앙 고백이죠.
음.
어, 결국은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깐느에서 만났고, 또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신 것도 그 자리고, 그래서 제가 이 사역을 하면서 깐느는 정말 나의 다메섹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실만 하네요. 예.
음.
가족들의 반응은 어때요? 지금 계속 아까 아내 얘기를 하셨지만 가족들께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시는지.
음,
아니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시-, 차라리 신학교 가라 그러시지 않을까 <laughs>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예. 네.
음,
네.
어떠세요?
제가 이천십 년도에 아내에게도 또 이 복음광고 이 사역도 이야기하지 않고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반대할 거니까요.
음, 음,
그래서 어, 뭐 조용하게 이 사역을 시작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천십 년 시월, 십이월 삼십일 날 국민일보에 제 기사가 한 면 전체에 나오게 됐었습니다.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것이 이제 장인 어른에게 손에도 쥐어졌고 저 아내도 보게 됐는데, 어, 방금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장인어른이 하시는 말씀이 정서방 이제 목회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laughs>
근데 아내가 옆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웃으면서 아빠 이제 나는 걱정하지 않아.
음. 음.
어, 정서방이 자꾸 목회할 것 같아서 걱정이 많이 됐는데
<laughs>
<laughs> 광고하니까?
자신이 할 일을 찾았기 때문에
<laughs> 네.
안 할 것 같다고.
어, 그 일에 만족할 거니까 만족한다고 아내가 한 얘기가 있었습니다.
어려운 중에도 그렇게 수많은 전시회를 음. 계속해서 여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시면.
네, 이 전시회가 어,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복음 광고를 알지 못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필요성이나 음. 이거에 대한 어떤 어, 것을 알려야겠다 아, 그런 생각으로 제가 하게 됐고요.
음.
어, 하나님께서 놀랍게 어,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어, 제가 놀라웠던 것은 어, 십 년 정도 저희 교우 중에 어, 저하고 일을 같이 하는 해운회사 어, 대표가 있는데요.
음, 음. 네. 네, 네.
이분이 이번에 제가 그 순천에 어, 기독교 역사박물관에서 오월달 한 달 동안 전시를 하게 됐는데 어, 거기에 출품하고 거기에 전시를 하는데 여러 가지 예산이 필요한데 예산이 없는 거예요, 제가.
네.
음.
그래서 전시회를 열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음. 이 친구가 미국에서 살고 있는데 잠시 들렸는데 제, 저하고 통화를 하게 됐는데 이 얘기를 듣고서 하나님께서 자기 감동을 주신다. 그래서 이 사역을 위해서 예산을 아니 뭐 후원하고 싶다.
음. 음.
그래서 이번 전시를 하는데도 큰 후원을 해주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음. 음. 오.
전시회를 하게 되면 어떤 뭐 운영비라든지 아니면 운송비 같은 것도 상당히 많이 들 테고요.
네.
어떤 좀 비용 충당이 안 되나요?
원래 이제 작품을 사가는 방법이 있는데 제 것은 이제 광고다 보니까 이게 인쇄 매체다 보니까 이게 어떤 작품성하고는 조금
음. 음.
그렇죠.
거리가 있죠. 그래서 음, 충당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음. 음.
그런데 결국은 어, 기독교 단체나 또 교회들이
음.
음.
그 다음에 크리스찬 기업들이 어, 복음을 전하는 이런 광고들을 활용한다면 어, 저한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어, 교회에서 많은 전도에 좋은 도구로 활용하면서 어, 좋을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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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든다면 이제 뭐 저는 도마뱀 저 서로 사랑하라 하는 그 자체를 작품으로 뭐 어느 교회가 하나 맡아가지고 사면
네, 네,
음.
그 작품 밑에 조그맣게라도 뭐 작품성을 해치지 않을 정도로
그렇습니다.
음.
음,
아주 조그맣게 작은 글씨로 교회 이름을 써준다든지
음.
음.
뭐 이런 형태로 해서 수익성을 생각해 볼 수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있네요.
음. 광고지 밑에 뭐 어느 교회에서 후원했습니다 이런
네, 아주 뭐
네.
거라도.
앞에다 붙이기가 좀 뭐 하면 뒤에다 붙이든지 뭘 하든지
네. 음.
네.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간에 그렇게 하면서라도
음.
음, 그래서 목사님 말씀처럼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지금 음, 강구하고 있고요.
네. 음.
어, 또 그 좋은 제안들이 들어온다면 얼마든지 저는 그런 것들을 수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참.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는 영감을 주시고 좋은 작품들은 계속 나오는데 이게 어, 직접적으로 운영비나 뭐 창조적인 활동을 하기 위한 자원으로 이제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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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그것도 경영 쪽에서도 연구를 좀 많이 하시고 기도도 많이 <laughs> 하셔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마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조금 뜨거운 가슴과 열정으로 같이 지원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봅니다.
네. 음. 많은 분들이 또 감동시키셨으니까 아마 들으시는 분들도 감동하실 겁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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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사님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세상의 기업들도 사활을 걸고 광고를 합니다.
네.
음.
그래서 결국은 이 복음 광고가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를 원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많은 기업들 또 선교단체들, 교회들이 이 사역에 동참해줘서 이 일이 활성화되고 어, 또 어, 지하철이나 어, 대형 전광판에 이런 복음 광고가 실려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사이트를 주고 또 감동을 줘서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음. 음.
음, 음, 음,
했으면 좋겠다 하고요. 두 번째는 이 사역을 혼자 하다 보니까 너무 외롭고 힘든
음.
그렇죠.
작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새 젊은 그런 디자이너들 또 광고를 하는 사람들은 이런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연락을 해서 서로 협업을 하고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노하우들을 나누고 싶다.
음. 음. 어, 좋죠. 음.
그게 기도 제목입니다.
아멘.
기도의 동역자, 사업의 동역자 많이 나타나시기를 <laughs> 저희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무리 좋은 백 개가 있어도 하나님 한 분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것과 같고 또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하다는 집사님의 간증이 담긴 광고 문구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네.
골방에서 기도하면서 만드신 복음 광고이기 때문에 많은 영혼들의 가슴에 이렇게 박히고 은혜가 되는 게 아닌가.
음.
그래서 아마 많은 기적이 일어날 거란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집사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직 그림과 그리고 신앙과 열정과 복음과 이 한 줄기로 똑바로 한치도 옆으로 어, 흘러가지 않는 아주 순전한 신앙인의 아름다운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광고라고 하는 매체는 굉장히 강력한 문화적 도구인데 어, 주님을 믿는 어, 기독교 단체들과 그리고 교회들이 우리 집사님 많이 활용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새롭게하소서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이 복음 광고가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를 원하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기업들 또 선교단체들, 교회들이 이 사역에 동참해줘서 이 일이 활성화되고 어, 또 어, 지하철이나 어, 대형 전광판에 이런 복음 광고가 실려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사이트를 주고 또 감동을 줘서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